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빠르고 쉬운 방법으로 오래된 옷 새 옷 만들어주는 보풀제거기 5종. 어디서든 바로바로 꺼내 사용하는 조용함 소음 테스트부터 모터의 힘은 곧 절삭의 힘 모터 테스트, 보풀 제거기의 능력 끝판왕 성능 테스트까지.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진짜 전부 다 샀다고. 보풀제거기 만렙 타이틀을 가져갈 제품은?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 제품은 샤오미입니다. 잡기 쉬운 손잡이가 특징인 디자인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219g이네요. 손잡이 부분에 먼지통 잠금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 다이얼을 돌려 칼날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보풀통 열림 버튼으로 내부에 쌓인 보풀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고 헤드와 칼날을 빼준 뒤 브러쉬를 이용해 꼼꼼하게 닦아내주세요. 함께 들어있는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충전선, 청소 브러쉬가 있습니다. C타입 충전선을 손잡이 하단에 꽂아주면 바로 충전 시작! 인터넷 검색가로 약 1만원대 후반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보만이에요. 매트한 재질로 white and gold의 고급스러운 느낌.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267g입니다. 조작 버튼은 상단에 하나, 전면부 보풀통을 빼서 먼지를 털어주고 헤드와 칼날을 분리해 브러쉬로 털어주세요. 제품과 충전 어댑터, 청소 브러쉬가 함께 들어있어요. 배터리를 넣어 사용하면 무선으로, 어댑터를 사용하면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2만원대 중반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필립스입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콤팩트한 사이즈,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187g입니다. 측면에 부착된 전원 버튼 하나, 보풀통을 빼서 먼지를 털어내주고 헤드와 칼날을 분리해서 브러쉬로 닦아주세요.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충전선, 필브러쉬, 청소 브러쉬가 함께 들어있어요. 하단 단자에 충전선을 꽂아주면 바로 충전 시작! 인터넷 검색가로 약 4만원대 초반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아이프리. 큼직한 사이즈의 꽤 묵직한 제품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379g. 상단에 전원 버튼과 커팅 모드 조절 버튼이 있어요. 하단에 보풀통을 빼서 먼지를 털어주고 헤드와 칼날을 분해한 뒤 브러쉬로 털어내주세요. 구성품으로는 제품과 여분 스틸 커터, 청소 브러쉬가 있습니다. 충전 방식이 아닌 전원을 꽂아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3만원대 후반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프롬비입니다. Black and white의 심플한 디자인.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243g입니다. 손잡이 상단에 전원 버튼이 있고 3단계로 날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보풀통을 빼서 먼지를 털어내주고 헤드와 날개를 분리해서 브러쉬로 청소해주세요. 함께 들어있는 구성품은 제품과 여분 칼날, 충전선, 청소 브러쉬가 있습니다. 측면에 충전 케이블을 꽂아 충전하고 전원 버튼 색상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2만원대 후반입니다. 겨울옷에 꼭 필요한 보풀 제거기 5종 전격 비교. 소음 테스트. 쉿! 가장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아라. 30cm 간격을 유지해준 뒤 각 제품의 소음을 측정해보겠습니다. 과연 가장 조용한 제품은? 첫 번째, 샤오미.
샤오미의 소음은 약 66데시벨입니다. 두 번째, 보만의 순서. 보만의 소음은 약 67데시벨입니다. 세 번째, 필립스도 시작. 필립스의 소음은 약 70데시벨이네요. 네 번째 순서는 아이프리. 아이프리의 소음은 약 75데시벨. 마지막 프롬비입니다. 프롬비의 소음은 약 65데시벨입니다. 가장 소음이 적은 프롬비의 우승! 모터 테스트. 강력한 모터 전력으로 힘있게 날개를 돌리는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쌀알 위에서 제품을 작동시켰을 때 쌀알에 흩어지는 정도가 가장 강한 제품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샤오미입니다. 테스트 시작! 샤오미는 쌀알을 거의 퍼뜨리지 못했어요. 두 번째는 보만입니다. 테스트 시작! 시작과 동시에 튕겨진 쌀알 한 개를 빼곤 처음 모습 그대로 유지되었어요. 세 번째 순서는 필립스입니다. 테스트 시작! 시작과 함께 꽤 많이 튕기는 쌀알. 생각보다 많이 퍼뜨렸어요. 네 번째, 아이프리입니다. 테스트 시작! 많이 날아가나 싶었는데 몇 개의 쌀알만 퍼뜨리고 다른 움직임은 없는 모습. 마지막 프롬비입니다. 테스트 시작!
그냥 나오는 거 정도 나오고요.
눌렀을 때 마찰로 떨어진 쌀알을 빼고는 큰 움직임이 없는 쌀알. 쌀알을 가장 멀리 퍼뜨린 제품은 필립스입니다. 모터 테스트. 이번에는 모터가 작동했을 때 나오는 바람으로 휴지를 들어 올려볼 거예요. 첫 번째, 샤오미부터 시작. 시작부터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샤오미 실패. 두 번째, 보만입니다. 들어올리는가 싶었는데 금방 떨어지고 마는 휴지. 아쉽게 실패. 세 번째는 필립스의 차례. 필립스 역시 쉽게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필립스 실패. 네 번째 순서는 아이프리입니다. 강력한 힘으로 처음부터 휴지를 들어 올렸어요. 아이프리 성공입니다. 마지막 프롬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들어올린 뒤 떨어지나 싶었는데 완벽하게 들어올리기 성공! 휴지 들어올리기 아이프리와 프롬비의 승리입니다. 성능 테스트 상. 보풀 제거기의 가장 중요한 성능, 옷에 남은 보풀을 가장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제품은 누가 될까요? 먼저 면 티셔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티셔츠 앞쪽에 꽤 많은 보풀이 일어났어요. 동일하게 실험할 부분을 나눠준 뒤 실험해보겠습니다. 과연 면 티셔츠의 보풀을 가장 많이 제거할 제품은?
시작.
동일하게 10초 동안 작동 후에 결과를 확인해보겠습니다. 샤오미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보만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필립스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아이프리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프롬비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면 티셔츠 보풀 제거 우승은 필립스!
다음은 입다 보면 보풀이 많이 생긴다는 맨투맨입니다. 동일하게 10초 동안 작동 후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샤오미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보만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필립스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아이프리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프롬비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맨투맨 보풀 제거 우승은 필립스와 아이프리! 이번에는 보풀 고민 최고치 스웨터를 준비했어요. 역시 동일하게 10초 동안 작동 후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샤오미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보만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필립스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아이프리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프롬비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스웨터 보풀 제거 우승은 필립스와 프롬비가 차지했어요. 마지막 보풀 만렙 가디건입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10초 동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샤오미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보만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필립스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아이프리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프롬비의 보풀 제거 전과 후입니다. 가디건 보풀 제거 우승은 아이프리! 보풀을 가장 잘 제거한 필립스의 우승! 성능 테스트 하! 보풀 제거기는 과연 보풀만 제거할 수 있을까요? 키위를 활용해 과일을 더 잘 깎아낸 제품은 누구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샤오미입니다.
시작.
언뜻 보아도 많이 깎이지 않는 모습이네요. 거의 깎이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키위. 두 번째는 보만입니다.
시작.
과연 보만은 키위를 잘 깎아낼 수 있을까요? 보만이 깎아낸 키위입니다. 생각보다 깔끔해진 키위의 모습. 세 번째는 필립스의 순서.
시작.
열심히 작동 중인 필립스. 꽤 많이 깎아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범위는 좁지만 꽤 잘 깎아냈어요. 네 번째 아이프리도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트 시작! 빠르게 절삭하는 아이프리. 하지만 생각보다 아쉬운 결과네요. 마지막 프롬비까지 살펴볼까요?
시작.
칼날의 폭이 좁은 프롬비치고는 잘 깎여진 키위, 많이 깔끔해진 모습입니다. 광안리 픽은 프롬비. 실험은 실험, 기준에 맞게 선택하세요. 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안녕!